별의 물리량 연습하기 난이도 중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는 태양과 별 에이비의 물리량을 비교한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보기를 보니까 어떠한 별들을 가지고 비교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푸는 방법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의 계산 문제를 풀 때 나오는 공식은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광도 L은 시그마 T의 네 제곱에 사 파이 알 제곱을 곱한 거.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냐면은 서로 다른 두 별 A, B의 광도를 만약에 비교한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광도식을 다 구한 다음에 나눠주면 됩니다. 이러한 상수는 다 약분이 되고요. 남은 것들이 이제 표면 온도와 반지름입니다. 그러면은 표면 온도와 반지름만 알면은 광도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것도 어쨌든 간 약분이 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간단한 정수비만 알면은 광도가 몇 배 더 크고 작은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로 돌아와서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A의 광도는 태양의 네 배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주어진 표를 보니까 반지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표면 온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광도라고 하는 것은 반지름의 제곱, 표면 온도 네 제곱에 비례하는 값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가지고 광도의 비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 반지름 비부터 생각을 해주시면은 A가 소수니까 이것을 내가 일이라고 두면은 태양이 이라는 값을 갖게 되고 B는 이십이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필요한 거는 R의 제곱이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제곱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위에 제곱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표면 온도도 마찬가지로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내면은 일, 이, 그리고 사가 되겠죠. 표면 온도는 네 제곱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네 제곱의 형태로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 두 개를 곱해주게 되면요. 태양 같은 경우는 이의 여섯 제곱에 해당이 되고 A 같은 경우는 사의 네 제곱이니까 이의 여덟 제곱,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이십의 제곱이니까 사백이라는 값을 갖겠죠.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보기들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A의 광도는 태양의 네 배이다. A 같은 경우는 이의 여덟 제곱이고요. 태양은 이의 여섯 제곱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이의 제곱만큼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배이다. 맞는 말이고요. 광도는 B, A 태양순이다. B 같은 경우는 사백이라는 값을 갖게 되고 A는 이의 여덟 제곱, 그 다음에 태양은 이의 여섯 제곱입니다. 그러면은 니은 보기도 맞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태양이 단위 시간 동안 단위 면적에서 방출하는 에너지를 묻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거와 관련 있는 것은 시그마 T의 네 제곱이죠. 다시 말해서 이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표면 온도 네 제곱에 비례하는 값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 볼 필요 없이 이것만 보면 되는 것이죠. 태양과 별 A의 표면 온도 네 제곱을 비교해 주시면은 이의 네 제곱 대 이의 여덟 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의 네 제곱만큼 차이가 나기 때문에 B가 열여섯 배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기역과 니은 그리고 디귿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그림은 같은 성단의 별 A에서 D를 H 할도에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을 보겠습니다. 반지름은 A가 D의 천 배이다. A와 D 같은 경우는 지금 표면 온도가 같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또 계산을 하니까 L은 사 파이 알 제곱에 시그마 T 네 제곱 광도식을 생각해 주시면은 반지름은 사 파이 시그마 T의 네 제곱에 L 여기에 루트를 씌워준 거랑 똑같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반지름은 광도의 루트 씌운 거에 비례하고요. 표면 온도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A별과 D별의 표면 온도가 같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분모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광도의 루트 씌운 거 이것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광도는 나오지 않고요. 절대 등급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오 등급 차이는 백 배 차이가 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면 되겠죠. 그랬을 때 A는 지금 마이너스 십 등급이고 D는 오 등급입니다. 십오 등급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고요. 이것은 백의 세제곱배만큼 차이가 나는 것이겠죠. 다시 말해서 A와 D의 광도를 비교해 주시면은 D의 광도를 일이라고 할 때 A는 백의 세제곱, 다시 말해서 십의 여섯 제곱 차이가 나는 거고 이것을 루트 씌워줄게요. 루트를 씌워주게 되면은 십의 세제곱만큼 차이가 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A의 반지름은 D의 십의 세제곱, 천 배 차이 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니은 보기입니다. 중심 온도가 가장 높은 별은 B이다. 이것은 낚이시면 안 되는 게 표면 온도의 경우는 B가 가장 높습니다. 하지만 중심 온도라고 했으니까 별 B가 아니라 초거성에 해당하는 A라고 해야겠죠. 그 다음에 수소 흡수선이 가장 강한 별은 C이다. 우리가 수소 흡수선이 가장 강한 별은 A형 별입니다. A형 별은 기준이 되는 별로서 어떠한 특징이 있었냐면은 표면 온도가 일만 케이고요. 그 다음에 흰색 별이었습니다. 일만 케이에 해당하는 별은 C죠. 다시 말해서 디귿은 맞는 말이다. 따라서 답은 기역과 디귿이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은 별 에이비씨의 반지름과 절대 등급을 나타낸 것이다. 에이비씨는 각각 초거성, 거성, 주계열성 중 하나이다. 에이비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표면 온도는 A가 B의 루트 십 배이다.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L은 시그마 T의 네제곱 사 파이 R제곱 이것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결국 광도라는 게 표면온도 네제곱 반지름 제곱에 비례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가 지금 물어보는 것은 표면온도죠. 표면온도 네제곱은 R제곱분의 L에 비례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지금 A와 B가 절대 등급이 같음을 알 수 있고 이것은 광도가 같다라는 뜻입니다. 반지름의 경우는 B가 A의 열 배인 상황이죠. 그러면 이 관계에서 분자는 필요가 없게 되고요. A와 B의 표면온도 네제곱의 비는 일 대 십의 제곱분의 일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일 대 십의 마이너스 이로 표현해 줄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궁금한 티에이와 티비는 일 대 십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이죠. 이것은 일 대 루트 십분의 일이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A의 표면 온도는 B의 표면 온도의 루트 십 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는 보기로 해주시면 되고요. 다른 과목에서 이런 식으로 비례식 이용하는 문제를 많이 풀어본 분들은 이런 식으로 다 나열하지 않아도 머릿속으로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게 어려운 분들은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하다 보면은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고요. 그 다음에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에너지를 최대로 방출하는 파장, 이것은 람다 max를 의미하고요. 이것은 표면 온도에 반비례하는 값이었죠. B와 C를 보니까 반지름은 똑같은데 절대 등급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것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반지름이 같은 상황이니까 L은 표면 온도 네제곱에 비례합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B의 광도가 C보다 크기 때문에 표면 온도는 B가 C보다 큰 상황이고요. 다시 말해서 파장은 C가 더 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땡. 그 다음에 C는 주계열성이다. 위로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이 문제는 함정이 무엇이냐면은 H활도만 생각해서 대각선에 있는 A와 C가 주계열성이다 라고 하면 큰일 나죠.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세 가지 별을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다르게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일단 이 세 개의 별들 중에서 거성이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은 주계열성보다 당연히 반지름이 커야 되고요. 마침 B와 C를 보니 반지름이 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가 거성이고 나머지 하나는 초거성일 텐데, 우리가 H활도를 생각했을 때 주계열성이 있고 거성 그리고 초거성이 있습니다. 초거성이 거성보다 광도가 더 큰 상황이죠. 그러면은 B 같은 경우가 절대 등급이 더 작기 때문에 B는 초거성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C는 거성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A는 주계열성이겠죠. 따라서 C가 주계열성이다는 틀렸고요. 답은 기역입니다. 난이도 중에 해당하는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살짝 어려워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난이도 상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